그동안 일했던 곳에 마지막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 마운트 플레전트. 안녕하세요. 예, 밥 먹으러 왔어요. いらっしゃいませ. 밥 먹으러 왔습니다. 예. 에밀리. Hello. 오케이. 일, 일, 일 번 테이블이에요, 저희. 오, 오, thank you, thank you. 상진 씨, 일 번 테이블에. 아, hello. 가장 잘 나가는 치킨 니기리. Thank you. 오, 뭐야, 뭐야. 음, 뭐 서비스로 주셨어.
오, 진짜 미쳤다.
맛있지. 고생했어요. 밥 다 먹고 집에 가려 하는데 차 배터리가 방전됐더라고요. 그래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오.
조심하세요. <laughs> 그리고 오늘 저녁에 헤드 셰프님 집에 초대받았는데요. 밥 먹는 영상은 못 찍었고 술 마시면서 이미 얼큰한 상태입니다. 와, 치킨은 못 참지.
And this one is a Korean really traditional drink.
이거, 이것도 rice <laughs> drink 아니에요?
Rice drink. Rice drink and rice drink.
Really?
So ice really.
근데 이중, 이중기가 더 있는 것 같은데.
아, 이중기랑 달라.
이중기요?
이중기보다 황인엽이 좀 젊거든요.
근데 이중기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너무 닮았어. 근데 거기에 예능 예능 찍었는데 나오는데 황인엽이 나왔는데 성수 씨랑 너무 성격이랑 똑같은 거야.
아, really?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요? 성격은 어때요?
똑같아요.
착해요?
아니 그냥 똑같아.
<laughs>
그냥 보면 천성 씨랑 똑같아 그냥.
아예요?
I have to work for long time more than her.
No, no, no. I'm more, I'm more.
No, no, I'm more.
I'm more.
Show me my pay more. 어, 오빠 you more잖아.
I know you more.
I know, I know, I know.
No, no, no. You more.
You always early go home.
But, but I but my pay is more. Pay more.
Pay more? 너 진짜 너 그럴래? 내가 내가 사장님.
My pay more, more, more.
내가 이겼어. 봐봐, 이러면 안 된다고. 이렇게 이기면은.
이러면 안 돼. 이겼지만 승리한 것 같지 않죠? 무조건 져야지 행복하다니까? 그냥 처음부터 져, 지잖아요? 그럼 어떤 상황이 벌어진지 알아요? 욕을 덜 먹어. 내가 왜 여기서 져야 되라는 순간이 오거든? 근데 그렇게 가만히 지나잖아? 욕을 덜 먹어. 나 그 소프트 롤 하나 만들었잖아. 그 뭐냐?
아, 어.
빵 만들었어, 빵. 근데 오빠가 나한테 뭐라 했냐면 맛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도 맛있다 그러고 쇼키도 맛있다 그러고 여기 옆집도 되게 너무 맛있다 그러는 거야.
Sugar is everything.
오빠만 맛없다고 하는 거야, 나한테.
Your friend make it roll. It's more delicious.
어떻게 해야 돼? 반응은 어떻게 해야 돼?
You make it better.
그럼 정답은 맛있다지.
일단 감탄해줘요.
근데 내가 이거 뭐
그래, 맛있다고 해줘.
이제 다음날 저녁에 데니스 부부와 마지막 식사를 하기 위해 저녁 식사 준비 중입니다.
Hi.
됐어?
How was your day?
Very busy.
Very busy? Why every day busy?
오늘은 다진 고기 사가지고 수제 미트볼 만들고 있습니다. 샌디는 또 스무치를 괴롭히고 있네요. 이제 이쁘게 플레이팅도 하고 상 차리고 있습니다. 이 식사를 끝으로 발리 여행을 가기로 했어요.
숙소는 구했대?
음.
어떤가요?
숙소.
아니요. 가서 일주일 정도 서핑 배우려고 하는데 기숙하면서 서핑 배워요.
응. 어, 일주일 동안.
음, 그 후에 이제 숙소를 알아봐야죠.
You think you can open your own sushi shop now?
Me?
Yeah.
We cannot.
Huh?
Why?
I don't know Japanese food. I cannot open sushi shop. Right? Do you understand?
You can just steal, steal, all, steal Wada Sushi's recipe. Come back.
Cheers. One, two, three.
Cheers.
Come.
Last dinner.
Cheers. <laughs> Last dinner.
You think come back, mate?
<laughs> 만약에 십이월 중순까지 더 한다고 가정하면 거의 만 불 정도를 더 모아서 가서.
십이월 이십이일.
어?
응.
맘보.
십이월까지 하면 만 불을 더
예,
십이월
모은다고?
예, 예,
중순.
<laughs> 둘이 같이?
예.
No, no, no.
둘 다?
응.
나도 그럴래.
그러니까 저희도 그거를 엄청 고민했는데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근데 너무 스트레스.
뭘 아무 일도 모으고 이제 하는 거지.
그 생각이야. 우리가 한 선택이 후회가 잘 잘 될 거야.
다 못해?
We are stupid.
No, I'm not stupid.
You're adventurous.
<laughs> Yeah, yeah, I'm adventure.
Yeah, adventure.
Thank you.
We the same.
Yes.
우리도 약간
How to say?
just do it.
<laughs> Same.
And then think, why didn't we plan?
Yeah. <laughs> Oh my god. Okay, let's see.
Stupid.
네, I, I
How much you
Don't cry.
이때 애써 웃고 있었지만 울컥울컥하고 눈물을 많이 참고 있었습니다. 헤어짐은 언제나 슬픈 것 같아요. 많아요.
백주 남았어요?
이거. 네.
응.
<laughs>
어, 이게 제일 좋은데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버려야 되나 싶은 것들도 가져왔거든요. 일단 여, 여기서 버려주시면 돼요.
어이, 다 먹겠죠.
굉장히 이런 거.
네. 자,
로드 트립 가실 거죠?
가야죠.
지금 계획 짜고 있어요.
진짜요?
퍼스까지. 만 킬로, 만 킬로.
퍼스? 퍼스? 퍼스는 저희 다시 좀 생각해봐야 되고.
아, 그거는 괜찮아요.
예, 예, 예. 예.
브리즈번에서 시드니까지만 가면 돼요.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비는 사천 불.
사천 불? 아, 퍼스까지? 브리즈번까지는 한 얼마 들지도 않겠죠?
브리즈번 한 오백 불이면 되지 않을까요?
이제 진짜 떠납니다.
내일, 내일 비행기 타요?
네, 이러다가 진짜 회의감이 들면 발리 비행기 티켓 끊고 같이 서핑 타요.
응. 아메리카노로 오죠?
네, 마카이로.
네. 차가지고 어차피 와야 되니까.
푹 쉬세요.
감사합니다.
잘 자요.
조심히 다녀오세요.
네, 저희 또 만나요. 이제 발리랑 태국 여행 갔다 와서 저 친구랑 호주 로드 트립을 하게 돼요. 로드 트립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다음번에 또 먹지 뭐.
네.
어, 나는 이거 안 주던데. 아까 시킨 거는.
내일 봐요. 와라스시 식구들. 초이스 패밀리 바이.
안녕하세요.